안녕하세요. 우리금융그룹 아나운서 조영주입니다. 가을 낙엽들이 아직은 곳곳에 물들어 있는데 얼마 전 입동을 지났습니다. 벌써 겨울이라니 아직은 실감이 나질 않죠. 올해 마지막을 한 달여 앞둔 우리 그룹사의 다양한 소식들 전해드릴 텐데요. 먼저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한 우리금융지주의 소식으로 출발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지속가능한 금융을 주제로 세계경제연구원과 공동으로 개최한 이번 국제 컨퍼런스는 지난 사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린 가운데 유튜브 채널에서 국문과 영문 동시통역으로 생중계됐습니다. 국내외 이에스지 분야 최고의 석학들과 글로벌 금융 전문가들이 주요 연사로 참여한 가운데 총 네 가지 세션으로 구성된 세부 주제들을 다양하게 다루며 기조연설과 대담, 발표 및 토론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복합 경제 위기를 넘어 이에스지 해법을 제시하는 시간이었다고 말한 손태승 회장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앞으로도 꾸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은행의 스물다섯 번째 미술대회가 오프라인에서 개최됐습니다. 알록달록 즐거웠던 그날의 현장으로 가볼까요? 지난 십오일 용산 전쟁기념관에서 열린 제이십오 회 우리 미술대회에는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총 육백이 명의 참가자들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오 년 만에 오프라인 개최였던 만큼 설렘 가득! 부모님과 형제들이 함께한 가운데 이원덕 은행장의 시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저마다의 상상력과 아이디어를 가득 담아 그림을 완성하는 친구들, 현장의 분위기는 사뭇 진지했는데요. 공정한 심사를 통해 수상작들이 발표되며 지난 십일일에는 시상식이 열렸고요. 문체부 장관상과 은행장상 등 총 열여덟 명에게 상패와 꽃다발, 깜짝 선물이 전해졌습니다. 동상 이상의 수상작들은 이달 말까지 우리은행 은행사 박물관에 전시된다고 하네요. 이번엔 두 가지 소식을 전해온 우리 자산운용으로 가봅니다. 우리 자산운용이 미국 삼 대 주가지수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새롭게 상장했습니다.
년까지만 해도 미국 주식에 대한 valuation 부담이 있었습니다.
연초만 해도 삼십 배 이상이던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지수 비율이 현재 열일곱 배 수준으로 낮아진 상황이라 valuation 부담은 대폭 완화된 반면 펀더멘털은 아직까지 견조하다는 게 출시 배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서로 조정되어 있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valuation 부담이 대폭 완화된 반면 펀더멘탈은 아직까지 추적해야 될 첫 번째 이유로 주도 산업은 계속 개선하는 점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자산운용은 지난달 이십일 유튜브를 통해 우리은행의 연금 보유 고객 사백 명을 대상으로 생방송 세미나를 가졌는데요. 한국경제산업연구원 김광석 실장이 출연해 국내외 시황을 분석하며 자산 배분 전략을 공유했고요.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시하며 시청자와의 실시간 이벤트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해관계자 상생 경영의 일환으로 우리 에프아이에스가 동반기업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달 이십 일 열린 간담회에는 우리 에프아이에스의 동반기업 스물한 개사가 참석한 가운데 거시경제 현황과 전망을 주제로 우리금융경영연구소 권영선 상무의 강의가 있었고요. 경영 애로사항들을 나누는 등 다양한 논의들이 있었습니다. 동반기업들은 그 과정에서 별도의 이해관계자 협의체를 구성하고 이 같은 세미나도 정기적으로 개최되면 좋겠다는 의견을 모으는 등 파트너십 강화에 대한 의지들을 한 목소리로 전달했고요. 고정현 대표이사가 이에 긍정적으로 화답하며 소통과 협업의 의지를 더욱 확고하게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자산신탁에서는 임직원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특강이 있었습니다. 지난달 이십사 일 열린 우리 자산신탁의 부동산 특강은 팀장급 이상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우리 자산신탁 본사에서 열렸는데요. 고령사회의 뉴노멀과 노인주택을 주제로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의 유선종 교수가 초빙된 가운데 우리나라와 일본의 사례들이 비교 분석되며 일본 노인주택과 한국 시니어주택의 변화와 흐름, 미래 예측 등 급변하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선제적 대응 전략들을 공유했습니다. 역량 강화에 꾸준히 노력하는 경영진의 모습 정말 든든하네요. 우리카드가 플랫폼 노동자를 위한 지원 활동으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한국 플랫폼 프리랜서 노동공제회는 배달 라이더와 대리운전 기사 등 플랫폼 업종에 종사하는 비정형 노동자의 권리 신장을 위한 단체인데요. 우리카드는 지난 유월 플랫폼 공제회 우리체크카드를 출시하며 플랫폼 노동자들에게 선호업종 위주로 캐시백 혜택을 제공한 바 있고요. 이후 구월에는 발전기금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한국노동공제회 출범 일 주년 기념행사가 열렸는데요. 플랫폼 노동자들을 위한 지원 공로를 인정받아 우리카드 김정기 대표이사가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복지를 위한 노력은 우리 종합금융에서도 이어집니다. 우리 종합금융은 지난 사월 장애인날을 기념해 하이위더스 정기적금을 출시했는데요. 기본금리 연 삼 퍼센트에 사회적 배려자 고객이라면 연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가 적용되는 이에스지 특화 상품이었고요. 고객이 이 적금에 가입할 때마다 한 좌당 오천 원을 적립해 총 천만 원의 기부금이 모이자 한국장애인재단의 장애인 공익사업 지원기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우리금융저축은행에서도 이에스지 정기적금 이 종이 출시됐습니다.
우리 이음 정기적금 이에스지는 환경보호 서약서에 동의할 시, 우리 이음 플러스 정기적금은 우리카드 신규 고객에게 우대금리가 제공되는데요. 고객의 친환경 활동을 독려하면서 그룹사 간 시너지 향상에도 기여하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금융저축은행은 십일월 한 달 동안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하루 일만 보를 달성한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달 걷기 챌린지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건강과 탄소 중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얼마 전 개막한 여자 프로농구와 남자 프로배구에서 우리은행의 우리원 농구단과 우리카드의 우리원 배구단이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각자의 기술을 십 분 발휘하면서도 하나된 팀플레이로 승리하는 우리 선수들처럼 우리 그룹사 가족들도 연말까지 최상의 팀플레이를 펼쳐주시길 바라며 저는 올해 마지막 소식 들고 십이월에 돌아오겠습니다. 우리WON 네트워크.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유입니다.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 구독을 하시면 우리만의 더 좋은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잊지 마세요. 우리 자주 봐요.